또 전기차 전문가 메카트로닉스 <laughs> 엠에스리님과 컨텐츠를 녹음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벌써 세 번째 녹음을 하고 있고 지금 저희 녹음하는 자세부터 <laughs> 처음에 만났을 때랑 너무 달라졌는데 너무 진지해 지금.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 엠에스리입니다. 아, 이제 진지하게 녹음에 임하려고 합니다. 항상. 네.
아, 좀 재밌게 하면 안 되나요? <laughs> 오, 오늘은 어떤 주제로 할 거죠?
<laughs> 네, 지난번에 이제 테슬라보다 아이오닉 파이브가 좋은 점에 대해서 두 가지 말씀드렸었잖아요.
그쵸, 낚시. <laughs>
네, 뭐 팔백 볼트로 초고속 충전할 수 있다라는 거랑 브이투엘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자동차로부터 전기를 끌어 쓸 수 있다. 그래서 그 중에서 V two L 기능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알아볼까 하거든요.
그 주에 바로 아이오닉 파이브가 이제 디자인 공개되면서 광고가 프리뷰 나왔잖아요.
어, 맞아요. 바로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네, 그 전원을 밖으로 끌어내서 뭔가 캠핑에서 사용하는데 이 부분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얘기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나눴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브이투엘을 좀 간략하게 좀 정의를 드리자면, 네, Vehicle to Load의 약자로 이제 차량에서 부하로 전기를 공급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 로드가 이제 한국말로 부하인데요.
음.
이제 부하라고 하면 쉽게 말해서 전기를 소모하는 이제 전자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냉장고, 노트북, 선풍기, 온열기, 뭐 히터 등등등 이제 전기를 사용하는 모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새 이제 비대면 활동이 증가하면서 차박의 인기가 이제 대단하잖아요.
아, 엄청나죠.
차박하려면 일단 필수적으로 전기랑 물이 꼭 필요한데요. 혹시 이제 가솔린이나 디젤 차에서 어, 밖에서 캠핑이나 차박하려면 전기 어떻게 만드는지 혹시 아시나요?
명동 거리 가면 이렇게 포장마차 앞에 뭐 웅, 발, 명칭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그렇죠. 네, 발전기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발전기 돌려서 전, 전기를 생산하는 방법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십이 볼트 배터리를 통해서, 네, 십이 볼트 배터리를 통해서 거기서 인버터를 설치를 해서 디씨에서 에이씨로 변환을 해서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는 거예요.
아이고, <laughs> 죄송해요. 음.
차 안에 있는 배터리를 이제 다 소모해버리면 안 되니까 이제 배터리를 더 많이 실어가지고 배터리랑 인버터를 따로 구입을 해서 차에다가 설치를 하는 식으로 차박을 하시는 분도 있고요.
음. 네.
가장 초보분들은 그런 인버터나 발전기를 사기가 어려우니까 웬만한 전자제품 자체를 시가잭에 연결할 수 있는, 즉 뭐 예를 들어 냉장고도 그냥 바로 시가잭에 연결하거나, 아, 완전히 초보, 어, 초보용입니다.
네.
그래서 <laughs> 시가잭을 사용하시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어.
근데 이제 대부분은 배터리 인버터를 설치를 하거나 말씀하신 대로 발전기를 돌려서 전기를 생산하는데요.
네. 음.
근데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에서 발표한 그 V two L 기능을 보면 이제 캠핑이나 차박을 하게 되면 그런 별도 인버터나 발전기가 필요 없이 일단 아이오닉 파이브 내부에 있는 어, 컨버터를 통해서 배터리에 있는 전기를 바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따로 별도의 설치가 필요 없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현대자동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면 그 V two L 기능에 대해서 좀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기능을 좀 살펴보면 일단 고전압 배터리에서 통합 충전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거를 아이씨씨유라고 부르더라고요. 통합 충전 시스템을 통해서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로 사용할 수 있는 경로가 이제 두 가지로 이렇게 나뉘어지게 돼요. 그래서 하나는 차량 실내에서 사용할 수가 있고 하나는 차량 밖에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지금 구성을 해놨더라고요.
네.
실내에서 사용하는 거 먼저 보면 현대자동차 그 이지엠피 플랫폼 동영상을 보면 차량 실내 콘센트는 그 이 열 시트 하단에 콘센트가 위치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실내에서 뭐 노트북을 사용한다든가 아니면 안에서 시네빔을 통해서 뭐 영상을 본다든가 아니면 냉장고를 이제 가동시키면서 신선식품을 넣어놓고 이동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주행 중에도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주행 중에 가능합니다.
오.
그 다음에 차박할 때 온열 매트 같은 걸로 깔아가지고 실내 콘센트를 사용할 수가 있겠죠.
네. 네. 음.
그래서 이건 이 열 시트 밑에 있는 걸로 추정이 돼요. 동영상상으로는요. 그 다음에 이제 실외 콘센트는요. 차 밖에다가 이백이십 플러그를 지금 놓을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놨냐면 차량 실외 콘센트는 이제 젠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네.
한쪽은 전기차 충전구, 한쪽은 이백이십 볼트 음, 그 돼지코 형태가 되겠죠.
음.
그래서 이 젠더를 충전구에 꽂으면 반대쪽 이백이십 돼지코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형식입니다.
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밖에서 뭐 전기 그릴로 요리를 한다든가 아니면 약간 쌀쌀한 날씨에 전기 히터를 밖에서 사용할 경우, 그러니까 실내에서 선을 길게 늘려다가 사용하지 않고도 밖에서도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사용할 수 있게 했다는 점에서 고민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음.
예.
그때도 저희가 이거 약간 옵션?
그럴 것 같아요. 예, 뭐 필수는 아니고 옵션일 것 같긴 한데, 네,
<laughs> 필수는? 어. 근데 이거 이렇게 광고하는데 이렇게 옵션 주면 좀 소비자들이 좀 화가 많이 날 수도 있겠는데요, 그죠?
그럴 수 있겠는데.
아, 주식도 많이 샀는데. <laughs>
그래서 보면 브이투엘을 통해서 이제 전기를 얼만큼 사용할 수 있느냐, 그게 또 많은 관심사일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궁금해요, 그거.
어, 이거 막 전기 너무 많이 써가지고 나중에 주행할 전기가 없으면 어떡하냐, 전기차인데 뭐 이런 말 하시는 분도 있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어, 이 차박하면서 굉장히 전기를 많이 쓰는데 뭐 예를 들어 그릴이라든가 히터 이런 거 전기 많이 먹는데 갑자기 뭐 다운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질문도 많으세요.
네. 음.
그래서 일단 그거에 대해서 한번 시뮬레이션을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요. 예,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 일단은 언론에서 보면 아이오닉 파이브의 경우 브이투엘로 출력이 삼 점 오 킬로와트까지 가능하다고 해요.
네.
삼 점 오 킬로와트라고 하면 이제 실내 실외 지금 콘센트 두 개가 있다고 했잖아요. 두 개 합쳐서 삼 점 오 킬로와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두 개를 동시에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동시에 쓸 수 있죠. 네.
어, 어, 대박인데?
네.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의 출력이냐면요. 저희 가정용 콘센트 보통 삼 점 오 킬로와트라고 보시면 돼요. 가정용 콘센트랑 거의 용량을 비슷하게 설계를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허용 전류가 십육 암페어 이제 알엠에스로 돼 있는데요. 이게 십육 암페어 이상이 되면 아마 전기차 자체에서 아까 통합 충전 제어기에서 전기 공급을 중단시킬 겁니다.
네. 아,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아래로 쓸 수 있게 우리가 좀 알고 갈 필요가 있겠죠.
네. 어,
그래서 제가 좀 몇 가지 그 제가 차박을 해보진 않았지만 <laughs> 차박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 어, 필요할 것 같은 것들을 쭉 한번 나열을 해봤습니다.
네. <laughs> 네, 필요한 것들 한번. 어, 필요하죠, 이거 지금. 네. 네.
일단 멀티탭부터 한번 볼게요.
네.
멀티탭이 거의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사 킬로와트짜리가 있고 이 점 오 킬로와트짜리가 있어요. 보통 아마 이 점 오 킬로와트짜리를 많이 사용하실 걸로 보고요.
저 잘 몰라서 그런데 이 그 구 개수랑 상관없는 거예요, 이거는?
네.
아, 상관없이?
상관없이 합쳐서 해요. 네, 합쳐서 해요.
어.
네, 킬로와트로 보셔야 되고요.
네.
보통 이 점 오 킬로와트 많이 사용을 하세요.
네.
일단 차박을 가서 일단 스피커, <laughs> 냉장고, 시네빔, 뭐 밥솥, 선풍기, 노트북, 그다음에 뭐 온열기, 전기그릴, 온열 매트, 뭐 그다음 커피포트까지 해가지고 여러 개를 쫙 나열을 했는데요.
어. 네. 네.
이 중에서 조금 눈여겨봐야 될 거는, 어, 열을 내는 것들이 전기를 많이 쓰더라.
네.
그래서 열을 많이 내는 것들을 위주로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 스피커, 냉장고 이런 거 진짜 별로 안 먹어요, 생각보다.
어, 네.
냉장고는 순간적으로 전기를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오래 써서 전기를 많이 먹는 그런 타입의 전자제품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밥솥이 많이 먹고요. 열을 많이 내잖아요.
네. 아.
그다음에 온열기, 히터, 그다음에 전기 그릴, 요리할 때 쓰는 거요.
음.
그다음에 전자레인지도 역시 열을 내니까 많이 쓰게 되고요. 그다음에 온열 매트도 좀 많이 먹게 됩니다. 그다음 헤어드라이도 네, 굉장히 전기를 많이 쓰게 되죠. 이거를 어쨌든 동시에 사용을 했을 때 삼 점 오 킬로와트 미만이 될 수 있게 해야 되는 건데요.
네.
큐피디님은 차박하면서 혹시 어떤 제품을 이 중에서 조합해서 쓰실 것 같나요?
아, 저는요. 어, 그럼 제가 조합하는 거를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계산을 할 수가 있죠.
아, 계산해. 그러면은 기억하실 수 있죠.
네. <laughs> 메모.
<laughs> 일단 시네빔이 필요하고요. 플스도 필요한데 플스는 안 되나요? <laughs> 네, 플레이스테이션.
플레이스테이션이요? 아.
아니면 전화 연결해볼까요? 캠핑 많이 가신 분은. 너무 연락을 안 하던 친구라서 <laughs> 잠깐 딴소리 할지도 몰라갖고 잠깐 통화를 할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창건아, 나 형규야.
어, 현경.
어, 아이오닉이 좀 있으면 나오는 거 알지?
어, 그래?
<laughs> 이 차가 가능한지 좀 많이 쓰는 거.
아, 일단은 전원 연결하는 데가 없어가지고 전원 박스 같은 거 사더라고, 비싸게. 대용량 배터리인 거지, 휴대용 배터리.
그치?
그런 걸 사서 연결하는 것들은 대부분 전기 담요. 경우에 따라선 조명.
조명? 야, 너 그 알전구 막 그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꾸미는 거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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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전구는 건전지로 하는데 가끔 이제 이렇게 전원을 껴서 하는 게 있- 있어.
어.
그거는 좀 많이 하지는 않고 크게 두 가지야. 전기 히터, 겨울용, 그리고 전기 담요, 충전. 많은 전자제품들이 선풍기나 이런 것들이 전원이 필요해.
어. 맞아, 맞아.
여름에는 선풍기가 휴대용으로 썼다가 방전이 되면 충전을 해야 되는 그런 충전 그게 필요한 거지. 뭐 조명들도 대부분 다 쓰다가 충전을 해야 돼. 뭐 예를 들면 일 박 이 일만 할 게 아니라 이 박 삼 일하고 삼 박 사 일 정도 한다고 하면은 이제 하루 정도 쓰면은 하루는 좀 충전을 낮에 동안 충전을 해줘야 되거든. 어, 그럴 때도 필요하지 사실은. 뭐 에어 매트라든지 이런 데다가 바람을 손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 가끔 이제 전원을 꽂아서 이제 바람을 넣어야 되는 공기주입기를 쓰기도 해.
어.
어, 그 정도면 된 것 같은데?
<laughs> 야, 너무 럭셔리하게 여행 가는 거 아니야? <laughs> 너도 그 정도 갖고 다녀?
<laughs> 나도 전기 히터는 안 써. 사실 난 등유 난로를 쓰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제 동계인 사람들은 등유랑 전기랑 같이 되는 히터까지 두 개, 두 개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아. 나는 근데 등유 난로만. 근데 전기 담요는 무조건 필수고 나는 에어매트 바람 넣을 때도 그냥 전기 되는 걸로 해서 이렇게 넣거든.
어.
힘드니까.
아, 그래? <laughs> 입으로 넣으면 안 돼, 그건?
어. 근데 그건 가족용이.
빔 프로젝션이나 뭐 이렇게 게임기 같은 거 안 가져가?
아, 빔 프로젝트도 나는 없는데 주변에서 써. 그럼 필요하지.
어. 아, 그게 한 가족이 아니라 또 여러 가족 가면 또 있으면 좋긴 하는구나, 그지?
음, 그치. 그런 게 있으면 좋지.
어. 좋아하셔, 그렇게 여행 가는 거?
어, 그냥 뭐 와이프는 반반이고, 나, 어, 나는 좀 가려고 하고.
아, 반반? <laughs> 가...
한 천오백 와트이기 때문에 어, 삼 점, 지금 삼천오백까지 쓸 수 있는데 천오백이면 뭐 충분히, 예, 충분히 전기를 끌어다 쓸 수가 있죠.
네. 충분한 거예요? 어, 그럼 어느 정도 써야지 좀 힘든 거예요?
이게, 어,
응. 예를 들면 좀 제일 센 거, 온열기 몇 개 뭐 이렇게 하면.
저는 요리할 때가 제일 세다고 봐요.
아, 요리할 때가?
예, 요리할 때 전기 그릴 쓰고요. 예를 들어서 그다음 밥솥도 돌리고, 그다음 냉장고 돌아가 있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까지 돌릴 때, 이럴 때는 거의 뭐 max로 쓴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음. 그러면은 거의, 어.
선풍기, 노트북, 스마트폰 이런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음. 크게 문제 없네.
예.
어. 이거 꽂는다고 막 배터리 떨어지는 게 보이진 않아요? 뭐, 아, 진, 그 정도예요?
그렇죠. 예. 그 정도도 아니에요. 예.
어.
그래서 좀 간단하게 좀 계산을 해보면 전기차 배터리 자체가 용량이 칠십삼 킬로와트 아워거든요.
네. 네.
아이오닉 파이브 기준으로요.
롱 레인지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롱 레인지로 봐야 돼요, 무조건.
음.
그 중에서 한 육십 킬로와트 아워를 주행에 사용하고 십 킬로와트 아워를 브이투엘에 사용을 한다고 봤을 때 육십 킬로와트 아워 정도면 한 왕복 삼백 킬로미터 나오고요, 일단은.
네. 왕복 삼백 킬로미터.
예, 뭐 엄청 멀리 갈 수는 없겠지만 이건 충전을 아예 안 한다는 가정하에 왕복 삼백 킬로미터, 그 다음에 브이투엘을 십 킬로와트 아워면 삼 점 오 킬로와트씩 한 삼십 시간은 쓸 수 있는 거니까, 예, max로 삼십 시간 쓸 수 있는 거니까 굉장히 넉넉하죠.
네. 음. 음. 네. 오. 네. 넉넉한데요?
근데 여기 나오는 가전제품들의 그 출력이 이게 다 max치로 나온 거라서 뭐 예를 들어 그릴도 최대 예, 출력으로 놨을 때 이제 이렇게 되는, 어, 출력이라서 뭐 그런 거를 고려를 하면 브이투엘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배터리 용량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음. <laughs> 최대 화력으로. <laughs> 어.
그리고 아마 뭐 중간에 충전하시겠죠, 당연히 왔다 갔다 하면서요.
네. 저 보도자료를 받았는데 그 충전소를 하나 크게 짓는다고 하시던데.
네. 어, 맞아요. 강동 쪽에, 예, 예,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강동을 거쳐서 <laughs> 속초로.
그렇죠. 강동을 거쳐서 구리, 구리랑 이런 데 가면 되는 거죠.
<laughs> 예.
남양주.
남양주.
<laughs> 네.
그러면 되겠네. 진짜 되게 넉넉한 것 같은데 차 그 전력이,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전기차 배터리가 그만큼 용량이랑 그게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그 밑에 엄청 많이 깔린 거예요? 그러면 그게?
그렇죠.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이 깔리는 거죠.
차 엄청 무겁지 않을까요?
엄청 무거워요.
아, 진짜?
예. 배터리가 제가 알기로는 거의 한 오백 킬로미터에서 한 칠백 킬로미터 사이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차가 저희 내연기관 차가 보통 한 일 점 오 톤 이하로 되잖아요.
네.
스-, 승용차나 씨유브이가.
네네네. 네.
근데 전기차는 거의 뭐 이 톤 가까이 되니까 그게 다 배터리 때문에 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중량이 많이 나가죠.
그 나중에 그런 건 배터리 핸드폰은 좀 오래 쓰면 부풀고 그러잖아요. 전기, 전기차도 그런 게 있어요?
맞아요. 전기차도 그런 게 있겠죠.
아, 진짜요?
예.
그러면 뒤에 앉아있는데 애기가 어, 아빠 여기 왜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막 뜨거워 막 그런, 그런 얘기는 안 해요?
<laughs> 그, 그렇죠. 아, 그 패키지로는 그래도 그게 다 잘 돼 있고 아무래도 휴대폰 배터리보다야 내구성이라든가 그런 수명은 훨씬 길겠죠.
아, 네. 음. 그 약간 건전지 얼마 안 남았을 때 막 깨물고 이렇게 찌그러뜨리면 좀 성능 발휘하잖아요. <laughs> 그래도 돼요?
아, 그래요? 아주 처음 알았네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캠핑이나 차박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이런 전기 용량이랑 허용, 허용 전류 같은 거를 확인하시겠지만 또 앞으로도 차박에 관심 있으신 분들, 그다음에 아이오닉 파이브로 또 차박을 꿈꾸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을 좀 참고를 하면 차박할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럼 일단 테슬라 이번에 Y 나오는 거는 이 기술 없는 거죠?
그렇죠. V2L 기능은 아직 없습니다.
그러면은 테슬라 Y 사실래 아니면 이거, 이거 사실래요? <laughs> 캠핑을 간다고 하더라도
음, 그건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고민을 해봐야 돼요. <laughs>